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합격!
이런 강도를 얻는 학문을 우리 뭐라고? 재료역학. 또 다른 말로 고체역학. 영어로 Strength of Material 이러고 나오는 겁니다. 자, 넘겨서 그러면 제일 처음에 <clears throat> 제일 처음에 한번 보자는 얘기. 자, 일 장 응력과 변형률 하고 보는 거예요. 응력과 변형률. 처음에 하중의 종류하고 나와 있죠. 자, 하중의 종류 처음에 보니까 변화 상태하고 나와 있습니다. 자, 변화 상태로 따집시다 하니까 거기 정하중과 무슨 하중? 동하중으로 구분한다 하고 돼 있죠. 자, 또 한 번 거듭 얘기 드립니다. 어, 요거 보시기 전에 반드시 앞에 있는 뭐 듣고 들어오시는 거야? 공개 강좌예요. 그 공개 강좌 계산기라도 꼭 듣고 백타, 백타까지 들으면 더 좋죠. 공개 강좌 꼭 돈 안 받는 거니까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정하중이다 하면은 왜냐? 당장 이게 나오거든. 백 뉴턴이 걸리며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이다. 그럼 백 뉴턴이 걸리고 팔과 이로 돼 있다. 그럼 이쪽에 받치는 반력 얼마? 음, 이십. 먼 쪽 길이죠? 이쪽 받치는 반력 전체 거리분의 내려누르는 힘 곱하기 먼 쪽의 거리 하니까 얼마? 팔십. 이게 지금 계산기 이 번에 다 돼 있다는 얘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그시 그냥 한 군데서 누르면서 크기가 변해요, 안 변해? 안 변하죠? 얘를 우리 무슨 하중? 정하중이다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재료역학 할 때 전부 시작부터 뭐를 위주로? 보를 위주로 푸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관연도 문제 딱 보면은 재료역학 이십 개 중에 보가 몇 개 있습니까?
보가 열 개예요. 보가. 뭐 처음 하시는 분은 이게 보예요, 말문제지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보에 대한 개념이 열 개가 넘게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주안점을 어디다 맞춰? 보에다 맞추는 거예요. 그 나머지 것들은 공식 좀 외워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보에다가 맞추니까 그 무료 강좌 계산기도 뭐 보.